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오늘 영상은 1월 27일부터 31일 사이에 모집 공고가 예정된 현장입니다. 청약 준비하시는 분들 오늘 영상 주목해주세요. 아파트 청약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오기 전까지 미리 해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모집 공고 전날까지는 청약 예금이나 청약 부금, 예치금 미리 납부해야 되고요. 청약 가점제 부양가족에서는 주택을 소유하신 부모님이 있으면 세대를 분리해야 무주택으로 인정받을 수 있고, 만 30세 미만의 자녀들은 같은 주민등록에 옮겨두면 부양가족 점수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청약 종합저축은 모집공고 당일까지 예치금액 충족하면 되고요. 1순위 신청을 위한 세대주 변경도 모집공고 당일까지 가능합니다. 1월 26일부터 31일까지 1월 5주차에는 경기도 수원시 장안구, 양주 옥정신도시, 경기도 화성 동화지구, 인천 영종국제도시에서 아파트 분양이 예정돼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경기도 수원시 장안구 파장동 일대에서는 한화포레나 수원 장안을 분양합니다. 전용면적 64에서 84, 1063세대로 구성되고 현재 기간 추천 특별 공급을 진행 중으로 모집 공고 예정일은 1월 29일입니다. 해당 아파트가 위치한 수원은 현재 투기과열지구 규제를 받기 때문에 전용면적 8호 이하 청약 가점제 100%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수원시에 2년 이상 거주한 분에게 100% 우선 공급하고요. 주택청약 종합저축, 청약예금, 청약부금에 가입하고 경기도 기준으로 200만원 이상 예치한 세대주가 1순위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경기도 양주 옥정신도시 A23블럭에서는 양주 옥정 더원 파크빌리지를 분양합니다. 전용면적 84 930가구로 구성되고 현재 기간 추천 특별 공급을 진행 중으로 1월 28일 모집 공고 예정입니다. 전용면적 8호 이하 가점제 75%, 추첨제 25%로 당첨자를 선정하고 지역우선 공급을 적용해서 양주시 1년 이상 30%, 경기도 6개월 20%, 그리고 나머지 물량은 수도권에 배정합니다. 해당되는 청약통장에 가입하고 경기도 기준 200만원 이상 예치한 세대주가 1순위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경기도 화성시 봉담읍 동화지구 A3블럭에서는 봉담자이라피네를 분양합니다. 전용면적 59에서 109, 750가구로 구성됐고 아파트 모집 공고 예정일이 12월에서 1월달로 미뤄진 상황입니다. 봉담자이 라피네는 전용면적 8호 이하 가점제 75%, 추첨제 25%, 8호 초과 가점제 30%, 추첨제 70%로 당첨자를 선정하고 모집 공고일 현재 화성시 거주자 100% 우선 공급합니다.
주택청약종합저축, 청약예금, 청약부금에 가입하고 경기도 기준 200에서 400만원 이상 예치한 세대주가 1순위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인천 영종국제도시 A28블럭에서는 e편한세상 영종국제도시 센텀 베뉴를 분양합니다. 전용면적 84에서 98, 1409세대로 구성되고 현재 기관 추천 특별 공급을 진행 중으로 1월 28일 모집 공고 예정입니다. 전용면적 8호 이하 가점제 75%, 추첨제 25%, 8호 초과 가점제 30%, 추첨제 70%를 적용하고 인천 지역 거주자 50%, 나머지 물량은 수도권에 배정합니다. 해당되는 청약통장에 가입하고 인천 지역 기준으로 250에서 400만원 이상 예치한 세대주가 1순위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번 주에 모집 공고 예정된 현장 말씀드렸고요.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